안녕하세요. 안녕하실까요? 저는 지금 졸업사진을 위해 화장을 진행 중이고요. 일단은 네, 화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지금 이제 화장 다 하고 이랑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애들은 머리하고 있어요.
야, 나도 그 안경 쓸래.
급식을 받아서 자리에 앉겠습니다. 안녕!
왜 보여? 뭐 뭉덩이 보여?
네?
이쪽 틀어야지 몸을.
네. 아니 이쪽 볼 거예요. 빨리.
어. 좋아. 하이, 하이. 잘한 거.
컨셉이 뭐죠?
푸르른 바다, 카리스마 용수.
아, 저의 컨셉은 뭐냐면은 살짝 원래 조폭이 살짝 약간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 아시죠? 전 살짝 마담 쪽에서 온 조폭인데요. 마담이에요. 여 옆에 가요방 마담이고요.
아, 가요방?
네네네. 지금 여기 저기 보시면은 저 목걸이 하고 계신 분 있죠? 저분이 저 살짝 캐스팅.
아, 캐스팅!
네.
아, 야, 대단한 회사네요.
네, 회사입니다. 저희 방금 잡혔어요.
근데 바로 옆에 경찰 있는데?
이제 가면 갈라고요.
아,
말만 하세요. 저희 죽여드립.
컨셉이 뭐죠?
유치원생 컨셉이요.
무슨 반인가요?
저요? 슬기반이요, 슬기반.
아, 슬기반?
아, 너 또 흑역사로 남을 것 같아. <laughs> 대박 끼지 마세요.
지금은 어떤 상황이죠?
지금은 이제 다 찍고 신나는 루비와 마라탕을 먹으러 갈 예정.
아.
네, 저희가 이번에는 3학년 선배들 인터뷰를 따보려고 하는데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저기 사진 촬영하고 계시는 선배님의
인터뷰를 한번 따볼게요.
선배님. 졸업을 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이제 곧 졸업한다는 소식에 너무 기쁘고요. 이제 예쁜 후배들을 못 본다는 소식에 너무 슬픕니다.
컨셉이 무엇인가요?
아, 제 컨셉은 조폭입니다.
왜 조폭으로 해야 돼요? 정색!
다른 사람들이 조폭이 제일 잘 어울린다 해가지고 조폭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도를 하고 계시는 선배님의 인터뷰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번 컨셉은 무엇인가요?
유치원생 컨셉입니다.
저 혹시 사탕은 컨셉인가요?
네, 컨셉입니다. 이거 다 제가 직접 여기도 넣은 거고요. 자, 이렇게 다 머리도 다 제가 했습니다.
맛있나요?
네, 맛있네요. 드릴까요?
네.
네. 아, 이거 원래 잘 안 주는데 이걸 지금 야 컨셉이 살짝 사탕 뺏는 컨셉이라.
감사합니다.
예!
네, 이렇게 인터뷰를 다 마치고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